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시편 139편 7절 말씀. 제가 어디로 가든지 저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제 마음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임재를 구합니다. 저를 주님과의 더 깊은 교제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진리와 지혜를 찬양합니다. 저의 존재의 깊이를 아시는 성령님과의 거룩한 대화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8장 26절 말씀. 할 말이 없을 때에도 우리를 위한 성령의 중보에 대해 기록한 말씀을 기억하며 묵상합니다. 지금 내 안에서 중재하시어 내 마음에 말하지 못하는 신음을 당신의 온전한 뜻과 일치하는 기도로 바꾸어 주시도록 성령님을 제 안에 초대합니다. 당신의 인도를 받을 준비가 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저의 욕망과 걱정과 의심을 내려놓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시편 139편 5, 6절 말씀. 시편 139편에서 다윗은 우리 삶에서 주님의 지혜와 임재의 깊이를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주님께서 다윗에게 그러셨듯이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살피시고 주님의 깨끗게 하시는 손길을 필요로 하는 모든 영역을 만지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결점을 올바로 직시하고 주님의 성령이 주시는 변화를 받아들일 용기를 주옵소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모를 때, 불확실한 시기에 성령님께서 저의 변호자이시며 인도자이심을 믿습니다. 제 이해력이 부족하고 제한적임을 인정하며 주님의 영은 제 삶의 복잡하고 세부적인 것들과 주님이 저를 위해 정하신 길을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의 계획이 제 계획보다 훨씬 크시고 지혜로우심으로 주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이 찬양과 애통의 서사시인 것처럼 저 자신의 감사와 간구의 노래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시편 42편에서 시편 기자는 주님의 임재에 대한 깊은 갈망을 물을 찾기 위해 헤매이는 사슴에 비유했습니다. 그와 같이 저의 영적인 목마름을 성령님께서 풀어주시고 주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샘으로 저를 더 가까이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성령님, 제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진리에 따라 제 생각과 관점을 형성해 가도록 주님을 제 마음에 모십니다. 저의 행동이 주님이 저에게 아낌없이 부어주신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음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저는 주님과의 대화가 사랑, 신뢰, 은혜에 기초하고 있음을 믿으며 성령님과 교제하기 위해 저의 마음을 활짝 엽니다. 성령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성령님, 세상 끝날까지 이어질 주님의 변함없는 임재에 기쁨의 노래와 감사를 드립니다. 이 대화가 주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강력한 힘을 또 강력한 능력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